제 타이틀 곡 먹고 놀자 남았습니다. 어, 근데 제가 오늘 손이랑 몸이 좀 굳어서 재밌게 더 이렇게 움직이면서 영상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데 먹고 놀자는 좀 많이 움직이면서 또 신나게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갈게요. 어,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어머, 아이고 아이고 어머, 놀라셨죠? 어머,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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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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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빨리 마지막 곡 먹고 놀자. 네, 네, 마지막 곡 먹고 놀자. 신나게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저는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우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지금 눈 내리는 거 아니죠? 눈 내리는 거예요? 어머, 마지막 곡 하는데 눈이 또 내리는, 맞아요? 눈이 그쳤네요. 오다 말.
전민경 가자!
가자! 네, 먹고 놀자 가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제가 지금부터 아이고, 네, 제가 어, 다시 갈까요? <laughs> 아유,
저거 왜 저래?
많이 식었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나고 먹겠습니다. 네. 좀 들리나요?
다음엔 적당히 입어드리겠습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입어. 내복 입으셨어요, 여러분? 내복 입으셨어요? 내복 입으 응. 내복 아주 투영 느낌인가요? 딱 투영 다 입으신 거예요? 허리 보이시는 거 안 입으신 것 같은데.
나와 나와. 아, 아.
어, 네. 어, 네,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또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좀 음향적인 문제가 있어갖고. 네. 네. 먹 놀자. 먹고 놀자. 네, 가볼까요? 네네. 네, 마지막 곡 락 트로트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네, 먹고 놀자라는 곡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우리 인생 뭐 있냐, 먹고 즐기며 신나게 살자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먹고 놀자 마지막 곡으로 신나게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먹고 놀자를 외칠 건데 여러분들 따라서 같이 먹고 놀자 외칠게요. 해주실 수 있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크게 먹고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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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놀자. 아주 잘하셨어요. 대한민국은 두 번이죠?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죽자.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Oh yeah, 어, 어, 쭉쭉쭉쭉쭉쭉쭉쭉. 먹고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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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죽자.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Oh yeah, 어, 어, 쭉쭉쭉쭉쭉쭉쭉쭉. 네가 써, 내가 써, 네가 써, 내가 써, 누구든지 써, 누구든지 써. 놀다 보니까 몰라 몰라 냉전 한 푼 없어졌네. 내 월급 다 어디 갔냐. 아냐 아냐 쓴 게 여기였는데 단골집 신메뉴가 나와서 안길 수가 없어 없어. 하나 둘 셋 넷. 먹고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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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놀자, 배 터지게 먹고 놀자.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Oh yeah, 어, 쭉쭉쭉쭉쭉쭉쭉쭉.
나를 원하고 내 가수를 원하고 아싸 아싸 아수리 나를 원하고 내 가수를 원하고 아싸 아싸 I one shot one kill 인생이야 인생은 한 방이야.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먹고 놀자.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한 번 더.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마지막 이 시간 술이 들어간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먹고 놀자 드렸습니다. 들려드렸습니다. 아니 제가 그리고 꼭 항상 이야기할 때 들렸습니다. 들려드렸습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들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또 추운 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자리에 또 함께 해주시고 추운데 이렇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눈이 내렸다 그쳤다 하는 것 같아요. 와주셔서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빨리 추운데 빨리 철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끝곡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오늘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감독님 또 포함해서 와주신 우리 팬분들, 그리고 촬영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커피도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